예, 안녕하십니까? 에, 총독 민트 펠릭스입니다. 어, 저쪽에 보이는 것은 그 충신동이 아니라 창신동, 창신동 방향이고요. 지금 가고 있는 이곳은 어휴, 강아지 저거 말티즈입니까? 말티즈인 것 같은데 어우, 너무 귀엽네요. 말티즈라는 강아지가 저도 이제 부모님과 함께 살 때에 집에서 키워봤는데 엄청나게 귀엽습니다. 똑똑하기도 하고요. 지금 가고 있던 이 길은 어, 낙산공원으로 가는 한양도성길입니다. 저쪽에도 강아지가 있네요. 아, 이쪽에 이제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하러 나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아, 흔히 반려동물, 반려견이라고 하죠. 이쪽 굴다리로 넘어오면은 여기는 이제 충신동과 이제 이화동 쪽으로 어, 넘어가게 됩니다. 오늘은 오래간만에 이 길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당한 언덕인데 굳이 급하게 올라갈 필요가 없죠. 더운데. 그나마 오늘은 약간 선선한 바람이 불어서 천천히 다니면 땀도 안 나고 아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